안녕하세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 일 땅도 넓고 전망과 뷰가 너무나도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이는 땅들이 본주택의 모든 토지이지요. 대지로 이백칠십팔 제곱미터로 팔십사 평, 전은 이천사백십육 제곱미터로 칠백삼십 평입니다. 도로는 오백사십육 제곱미터로 백육십오 평, 토지의 합은 삼천이백사십 제곱미터로 구백팔십 평이지요. 아주 넉넉한 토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목조주택으로 오십이 점 육 제곱미터로 십육 평입니다. 방 두 개, 욕실 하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망과 뷰는 아주 시원시원하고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본 토지에는 엄나무만 육십 주가 심겨져 있습니다. 생산 능력도 가지고 있는 넓은 토지입니다. 태양광 시설 되어 있고요. 난방은 기름보일러이며 식수는 지하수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부터 시작해서 아주 넓게 펼쳐져 있는 토지를 가지고 있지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입니다. 태양광 전기 시설 되어 있고요. 엄나무가 진짜 많아요. 엄나무 순으로 이번에는 소득도 창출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전체 토지는 구백팔십 평입니다. 건평은 십육 평이지요. 매매가는 이억입니다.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에 위치해 있으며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확실하고 띄엄띄엄 다른 이웃들도 있어서 외롭지도 않습니다. 움직일 수 있는 공간, 공간도 잘 활용해 놓았고요. 텃밭도 넉넉하고 엄나무가 진짜 많아요. 들어오는 길부터 시작해서 엄나무가 쫙 깔려 있거든요. 뒤쪽으로는 창고와 태양광 시설이 되어 있으며 그늘막 차고도 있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에 펼쳐져 있는 텃밭이지요. 전망과 뷰도 아주 시원시원하지만 본 주택에는 토지가 아주 넓어서 장점이기도 합니다. 또한 생산성을 창출할 수 있는 엄나무가 육백 그루 심겨져 있고요. 텃밭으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도 널찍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주택은 방 두 개, 욕실 한 개, 그리고 작은 미니방, 옷방으로 쓸 수 있는 미니방이 두 개 더 있습니다. 전망과 뷰는 뻥 뚫렸어요. 아주 속이 시원할 정도로 시원합니다. 주변에는 띄엄띄엄 이웃들도 떨어져 있어서 크게 뭐라고 할 사람도 없고요. 터가 넓다 보니까 앞에 터도 넓고 뒤에 터도 넓으니까 진짜 시끄럽게 해도 뭐라고 아무도 할 사람이 없어요. 현관입니다. 현관 앞에 마루로 신발장 있고요. 김치냉장고 있고 일 층의 주방입니다. 싱크대 넓어서 시원시원합니다. 상하부장 깔끔해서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일 층에는 주방과 욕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에 위치해 있으며 전체 토지는 구백팔십 평입니다. 천 평에서 이십 평 모자라지요. 건평은 십육 평입니다. 매매가는 착하게 잘 나온 이억입니다. 상부장 깔끔하고 하부장도 깔끔합니다. 일 층에 있는 욕실, 그리고 이분의 일 층, 이 층입니다. 거실처럼 쓰실 수도 있고 방으로 쓰셔도 괜찮습니다. 지금 집주인분들은 거실처럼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안쪽으로 작은 방 하나 딸려 있습니다. 물론 본주택에서 바라보는 창문으로 바라보는 뷰와 전경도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엄나무를 많이 심어 놓으셔서 크게 농사를 짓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방으로 쓰셔도 무난하지만 옷방과 창고방으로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가면 삼 층에 방입니다.
시원시원하게 멀리까지 잘 내려다 보여요. 이 방에도 물론 창고처럼 쓸 수 있는 옷방이 별도로 있습니다. 구석구석 보고 계시면 숨어있는 짜투리 공간까지 잘 활용하셨어요. 계단 밑에도 그렇고. 전체 토지는 전과 도로, 대지 합쳐서 삼천이백사십 제곱미터로 구백팔십 평입니다. 목조주택으로 오십이 점 육 제곱미터로 십육 점 이 평이지요. 정식으로 방 두 개, 옷방 두 개, 욕실 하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이, 삼 층으로 분간되어 있으며 일 층에는 주방과 욕실, 이 층에는 거실룸과 미니 옷방, 삼 층에는 방과 미니 옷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간 공간이 맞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평에 가까운 토지에 주택과 엄나무 육백 주까지 잘 심어 놓아서 생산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토지와 주택입니다. 가격도 착하게 이억에 나왔지요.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